한숨 쉬지 말고.
아, 됐어, 꺼져, 씨발.
아, <laughs>
하지마, 병신들아.
<laughs>
성악.
가요! 자, 안녕하세요, 클란입니다. 오늘은 또 무엇을 해볼 것이냐? 자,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존나 안 해.
<laughs> 고민 무슨?
<laughs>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그래도 우리가 여러 장르가 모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만 할 수 있는 그 무언가, 성악가와 메탈 보컬이 가요를 배워보면 어떨까?
아니, 메탈을 하는 발성을 하자고요. 바, 가요는 많아요. 어디서 메탈을 배웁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제일 클래식하고 제일, 제일 기본적인 성악을 해야지.
성악을 너무 개스러워하면서.
아, 지랄 좀 하지 마.
<laughs>
아, 야, 성가매 중에서도 성이 제일 먼저인데.
아, 이게 꼰대들이 하는 짓이야.
원숭이들아.
이름 가지고 장난치고 나이 갖고 장난치는 거.
야, 성가매 중에서 성이 먼저니까 성악부터 해야지.
아이, 개꼰대 같은
아, 나이 먹은 씨발
클래식 클래식.
거야.
꼰대 새끼들이 하는 거지 그게.
오래됐잖아 오래됐잖아. 오래된 거부터.
지랄 좀 하지 마, 진짜 좀. 아, 좀 마음 좀 맞춰서 하자 좀. 아,
음, 마음이 안 맞다 너네랑.
아, 한 글자씩 해, 한 글자씩 그러면.
네?
한 글자씩 해.
뭘 한 글자씩 그래?
그래, 한 글자씩.
노래 한 글자씩 해. 너 메탈 하고 싶고 성악하고 싶은데 뭐 나 가요 하나.
그래.
굳이 그런 병신 같은 짓을 해야 돼?
그러면은 엠씨 더 맥스 노래로 하자.
굳이?
가요잖아, 가요.
그러니까 왜
아, 그래?
많이 부르니까.
기준이 가요가 되지?
응, 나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laughs>
다른 장르 개무시하네. 이게 편식을 하면 안 돼요, 님들 노래할 때.
네순도르마야. 잠시만 안녕을 누가 많이 불러. 네순도르마 제일 많이 불러, 전 세계인들이.
그러면 뭐 요번에 일 위 한 비티에스야. 너 비티에스 노래 열 개 알아? 열 곡 알아?
알지?
지랄 좀 하지 마 좀. 아,
알어.
그만해 병신들아.
이 새끼 존나 못해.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해.
아, 씨.
빠르게 빠르게.
아, 그럼 동요해, 동요.
동요.
동요해, 먼저 해.
동요. 나부터 한다. 너네 다 아는 거야.
뭐, 뭐, 아, 동요 그래.
너네 다 아는 거.
오케이, 오케이.
자, 어,
뭐,
어.
뭐, 아, 씨발.
아, 이거 아니라고.
왜 씨발 <laughs> 어머나잖아.
<laughs> 왜 나는 왜 뭐를 그랬지?
<laughs>
아니, 어젯밤에 이거 한 거였어. 동요. 어제 동요 하기로 했잖아.
아, 동요, 동요, 동요.
아,
아, 그럼 산토끼야.
어머나, 어머.
아,
다 아는 거야. 산토끼,
산토끼 산토끼
아, 아,
산토끼, 산토끼.
산토끼.
아, 오케이.
셋, 넷, 산, 토, 어, 가.
토, 기, 야, 띠, 로, 느.
아, 뭐야.
아니, 자꾸 따라가.
<laughs>
왜? 왜? 뭐가 문제야?
자꾸 따라가, 따라가.
뭐가 문제야, 씨발.
아, 응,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한번 해.
산, 토, 어, 가, 야.
토, 기, 디, 느, 산.
에이씨.
Not enough minerals.
탕수육 진짜 못하네, 니네.
동요하잖아. 뭔 탕수육이 씨발.
네가 못하는 거잖아 지금.
시, 시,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텐션 높여서.
사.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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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 살이 나오고 하긴 하지 말고.
아, 됐어, 꺼져, 씨발.
아,
<laughs>
하지마, 병신들아.
<laughs> 야, 진짜 졸라 재미없네.
아니, 나와봐. 나와봐. 아, 왜?
아, 진짜.
빨리 다시.